네. 팔로우 수가 가장 많은 연예인들을 하면 누굽니까?
아이돌이죠.
아이돌이죠. 제가 제대로 아이돌을 섭외했어요.
응.
그래서.
엑소?
네?
엑소?
아이돌 그룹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으셨던 분이에요.
어허. 엑소, 엑소. 엑소 정도는 나와줘야지.
그래서 자꾸 양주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양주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아, 왜 이래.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가 여기를 들어가려면 이거 하나씩 들어야 돼.
어, 뭔데?
자, 빨리, 빨리, 빨리 불어.
아, G.O.D구나?
에, 재미없게.
가자. 여긴가 봐.
혜진 씨 같이 가요.
아우. 어우.
어우.
어우, 뭔가 신비로운 계단이야.
야, 이거. 혜진 씨 이마 조심하세요.
아우, 깜짝이야. 더 깜짝.
이마 조심해요. 네.
오빠 때문에 깜짝 놀라서 더 부딪힐 뻔했어.
와, 이런 데가 있었네.
아일랜드 있고.
여기가 예, 또 리빙에 관한 곳인데 또 아지트 같은 느낌이네.
감각적인 라이프스타일 숍을 만든 사람은 바로 윤계상. 아이돌에서 배우로 활동하며 다양한 artwork와 요리, 인테리어 등의 재능을 보였던 그의 아지트다. 오픈 전 과정을 SNS에 남기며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던 이곳은 윤계상의 라이프스타일을 엿볼 수 있는 숍으로 자체 제작한 브랜드 외에도 국내에서는 쉽게 볼 수 없었던 레어템을 select, 디자이너의 작품까지 전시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hot place다. 팬들은 물론이고 셀럽까지 주목하고 있는 윤계상의 personality한 공간을 스타일라이킷에서 최초 공개한다.
어, 귀여워. 아.
방금 일본 사람 온 줄 알았어. かわいい 막 이런 모습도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놓치면 안 된다니까. 한혜진 씨가 되게 많어, 막 모습이.
어, 웬일이야. 이거 봐.
이건 젓가락 놓는 거.
어.
이거 핸드폰 케이스도 왠지 직접 이렇게 그리신 느낌.
오빠.
예?
나 이거 사줘요. 나 이거 사줘요. 와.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는 저기 가격대가 어느 정도로 형성돼 있죠?
17,000원.
17,000원. 오케이, 이 정도면 채널을 받아줄 수 있어.
되게 딱 들어오면 뭐가 없는 것 같잖아요. 저는 사실 보기와는 달리 아기자기한 소품을 너무 좋아해서 여기는 살짝 제 취향인 것 같기도 해요.
여러 가지 아이템이 많은 곳인데 특별히 윤계상 씨가 제일 애착이 가는 물품이 있대요.
응.
그거를 저희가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응.
네, 지금부터 시작! 시작!
<laughs> 아, 어떡해, 진짜. 아, 정말 깨알 같다. 우리 뭐 힌트도 없는 거야? 그냥 찾아야 돼?
자, 혜진 씨, 이거 좀 꺼내봐 주시겠어요? 이거 좀 꺼내봐 주시겠어요?
아, 정말.
아, 예. 아, 예. 저는 이거일 것 같아서. 혜진 씨, 물건을 고르면 여기 에코백에 담아오세요.
알았어.
그리고 저는 이 저기 파란 풍선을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나요? 진짜 이거는 진짜 멋있는 거거든. 이거 윤계상 딱 여기 이름 써있네, 윤계상이라고.
아, 이런 게 있어? 진짜? 어? 이런 휴지가 있어요? 나 핑크 성회장 가야지. 이거 팔아요? 핑크. 아니야. 윤계상 씨도 핑크 휴지 좋아할 줄 누가 알아요? 윤계상 씨? <laughs> 이걸로 갈게요.
그러면 윤계상 씨가 안경을 항상 착용하시는데 이 안경들이 왠지 그분이 좀 이제 착용하셨을 것 같은.
응? 예.
제가 선택한 네, 테니스채.
테니스채?
이게 완전 빈티지예요. 그리고 이거 밴드가 감겨진 채.
근데 사실 이런 거는 실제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무거워서 아무도 사용을 안 하지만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하기에는 되게
그렇죠. 너무 이쁘죠.
귀여운데요?
네.
강아지 컵.
머그컵. 아, 윤계상 씨가 키우고 있는 강아지를 그린.
여기 있어요?
있어요?
네.
하, 난가 보다.
이거예요?
아니요, 감사컵.
이게 아니고요?
네, 머그, 감사 머그컵.
감사컵, 감사컵.
윤계상의 likeit 베스트 3. 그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윤계상의 반려견 감사를 모티브로 디자인한 다양한 아이템들이다. 감사의 모습을 담은 캐리커처와 발자국을 3D로 프린팅해서 제작한 세라믹 플레이트. 윤계상이 가장 애정하는 제품으로 감사 시리즈를 초이스했다.
이 안경입니다.
아, 그거야?
왜냐면 윤계상 씨가 안경을 굉장히 좋아해요.
아, 이거 써보자, 한 번만.
그리고 안경을 착용을 많이 하시고 이 안경 이름이 그분이 좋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아, 이거 귀엽네.
안경 이름이 뭔지 아세요? 존 레논입니다.
뭘 돈 내돈이야.
존 레논 안경이에요.
Imagine there's no heaven.
아, 막 디테일이 좋지 않습니까? 뭐 이게 한쪽은 약간 도금이 돼 있고 한쪽은 그냥이고, 예.
응? 오.
엄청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꼼꼼한 거야, 성격 자체가.
굉장히 멋스러운 안경. 설마 애도 아니고 로보트를
아니, 여기 잘 봐봐요. 이게 있어요. 나한테.
이게 있다고? 아, 핸드폰 거치대.
보면은 요런 로보트가 군데군데 숨어 있어요. 어? 뭐 머리 이상하다고? 죄송해요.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어? 깜짝 놀랐어. <laughs> 이거 어때요? 이거 스마트폰 거치대인데.
로보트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맞습니까?
없대요.
규한이 마친 윤계상의 두 번째 likeit 아이템. 디자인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인 스타일을 엿볼 수 있는 J 브랜드의 안경이다. 윤계상의 마지막 likeit 제품은 일명 보석펜으로 불리는 볼펜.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보석 장식이 특징인 이 펜은 쉽게 구할 수 없는 레어템. 오픈과 동시에 베스트셀러 반열에 오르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다.
보통 다른 상점을 가면은 정말 파는 것처럼 물건이 놓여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아요. 왠지 정말 우리가 쓰는 집에서 놓듯이 물건을 놔갖고 그렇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DP가 돼 있어요.
맞아, 맞아. 그게 좀 특이해. 그만큼 자연스럽다는 거지. 그렇지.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특별한 클래스가 하나 있대요.
뭐? 뭐?
굉장히 아트한 거를 가르쳐주는 클래스가 있다거든요. 우리가 그거 하나는 배워갑시다.
아, 해?
전문가와 함께하는 다양한 artwork를 할 수 있는 클래스까지 마련된 이곳. 과연 두 MC를 위한 특별한 클래스는 어떤 걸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탤런트 김영호, 탤런트 김영호.
예, 예, 많이, 많이 듣습니다.
<laughs>
다양한 영역에서 개성 있는 작품을 선보이며 수많은 아티스트에게 영감을 주는 김정한 작가.
이거 나사로 일일이 다 하나씩 만드는 오드리 헵번.
네네. 네, 나사가 12,000개 정도.
많이. 지금 손 한 번만 봐도
12,000개?
네, 손 괜찮아요.
손, 좀 이렇게 떨거나 이런 거 없어요?
네. 없습니다. 네.
와, 12,000개를 직접 손으로
드릴로.
직접 한 걸로 하시죠. 아이, 12,000개를 직접 손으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아, 근데 네네. 근데 드릴도 쉬운 건 아니에요.
그쵸, 떨리니까.
예, 하나씩 그거를 다 한다는 거는.
필요가 있는데 나사로 그리고 저걸 만들 생각을 하셨나요?
와, 대박 사건.
저거는 저번 달에 전시가 끝났는데요.
네.
전시의 그런 메시지가 플러스 플러스였어요. 더하기.
아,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소소함의 뭐 결정체가 이제 만나는 거죠.
저희가 오늘 여기에 특별한 클래스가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배워보러 왔는데요.
네네. 네네.
이건가요? 이거를 만드는 건가요?
네, 그런 형태를 이제 가장 뭐, 네네.
혹시 저 마이클 잭슨도 선생님이 만드신 건가요?
네, 그렇죠.
와, 멋지다.
와, 저것도 멋있다.
저희 조명 한번 다 꺼봐 주실 수 있으세요?
자, 그건 아니, 그건 CG로 하면 돼, CG로.
아니야, 이거 완전 끄면 완전 다르다니까? 이거 봐.
와, 진짜.
너무 예뻐.
어두운 데서 보니까 진짜 예쁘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응.
네.
아니, 본인이 만드셨다면서.
아, 네.
아이.
아니, 어떤 사람이 광목천이랑 이 조명으로 저렇게 만들 생각을 하겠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보시면, 네.
선생님 잠시만요. 저기 인서트를 따고 있어가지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조명도 켜야 돼요. 네. 이 진가가 살아나네요.
자, 그러면 혜진 씨는 저 병을 이용한 조명을 만들어 보고, 저는 이 패브릭을 이용한 조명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보는 아트를 시청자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는,
간만에 기특한 생각 좀 하셨네요.
그래서 내가 MC 하는 거야. 응? 계속 나오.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이 조명이, 그러니까 원리적으로 보시면요, 이 유리병 안으로 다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저희 집 같은 데도 해보니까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서 얘가 각을 잡아서 꽂히는 형태가 아니어도 이 속에 이 라이팅만 들어간 상태에서 이거 하나만 켜주셔도 임팩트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아주 간단하거든요. 이거를 시작 전부터 다 넣으시면 돼요.
그냥 손으로 들어가나요?
네네네.
오. 뭐 이거 한 줄에 얼마 정도예요?
10,000원 이하예요. 아무리 비싸도요.
진짜요?
네. 그러면은 이 철사가 사용이 되거든요. 재단을 좀 해보세요.
네.
어떤 거를 만드실 건지.
지금은 공개 안 하고 만들면 알 거예요.
네네.
아, 근데 난 기대돼. 이규한 씨가 뭐 한다 그러면 저는 기대돼요.
벌써 딱 보이는데요?
하트! 또 여자친구한테 선물하려고 그러지?
아유, 그런 또
아, 정말. 곡선 유지하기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이거?
네. 어차피 이런 거 만드는 것도 정해진 틀이 없기 때문에.
그지? 좀 찌그러지면 어때요?
네. 그렇죠.
헉, 그 정도야?
느슨하게 하면 사랑이 깨져요.
<laughs>
아, 너무 기대돼.
그러면 이제 지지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네.
끝에를요, 이렇게 잡으셔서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잡아주시면 돼요.
아, 그래서 자, 이제 틀은 이렇게 하트로 잘 나왔고요. 이제 천을 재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간격을 어느 정도로 떼어야 되나요?
한 2cm 정도?
자, 네.
잘하시네요. 가위로 요 모양대로 잘 잘라주시면 돼요.
네.
어? 오빠!
네?
잘 잘라야 돼, 그거.
왜?
그냥 뭐 느낌대로 그냥 막 자르셔도 돼요.
빈티지해 보이게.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게 더 이뻐.
하트인데 너덜너덜해.
그래서 이제
아무 말도 안 들리네. 자, 여러분 지루하시죠? 곧 끝납니다. 거의 다 잘랐어요. 여러분 채널 돌리지 마시고요. 빨리 자를게요, 여러분. 자, 됐습니다.
할 건데 뭐. 아, 궁금하다.
플리츠를 넣어주시고요.
넣고.
넣고 이제 이거는 바느질을 어느 정도 한 후에
헉, 오빠 근데 바느질 해봤어요?
그럼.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 바느질이. 쉽지 않아.
에이, 이거는 쉬워요. 왜냐면 군대에서 다 자기 이름 주기 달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원단 두 개와 이 가운데 프레임을 라운드 형태로 돌려주면서 꾸며주셔요. 이런 식이죠.
금방 끝나, 이거. 한 시간이면 돼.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바느질하는 규한. 바느질 초보인 그가 각고의 노력 끝에 완성한 규한 스타일 조명은 어떤 모습일까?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예쁘다.
빈병을 재활용해서 만든 혜진의 조명. 간단하지만 집안의 분위기를 무드 있게 연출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사랑꾼 규한이 제작한 빈티지 조명. 놓치고 싶지 않다면 스타일라이킷 SNS를 주목!
이거지, 이거지. 이거 켜도 되죠? 아, 잠시만요. 오빠가 찍어줄게요.
저도 좀 같이 좀 찍어주세요.
혜진의 발리 영상에 자극받아 준비한 규한의 은밀한 도쿄 셀캠 엑스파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규한입니다. 저는 지금 도쿄 아오야마에 있는 오모테산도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제가 자주 다니는 옷집, 그리고 자주 다니는 레스토랑 및 여러 가지 숍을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십시오. 출발! 여기가 제가 요즘에 한창 꽂혀있는 여기 디자이너가 타카히로 미야시타라고 예전에 넘버나인을 디자인했다가 옷을 되게 많이 만들지 않아요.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서 굉장히 사기도 어렵고 예전에도 들어가서 옷을 좀 사진을, 액세서리 같은 거를 사진을 찍으려고 했더니 찍지 못하게 하더라고요. 코리아 trendy 패션 프로그램, Trendy 패션 cam. 오케이. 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도쿄에서 유명한 수제버거집이고요. 아, 맛있는 냄새. 나는 더블 치즈버거에 베이컨을 추가해서 먹겠습니다. 더블 치즈버거에 베이컨 추가시킨 버거를. 아, 우리나라의 청계천 같은 나카메구로. 요즘에 여기에 굉장히 핫하게 새로 생긴 브랜드들이 많다고 해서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가보시죠. 와, 되게 좋아졌다. 지난번에 왔을 때랑 또 완전 다르다. 액세서리 이쁘다. 모자, 목걸이, 셔츠, 추리닝 바지. 드디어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마녀사냥을 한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둘이 같이. 거기 나가서 우리 프로 홍보를 하는 문구를 새겨놓은 티셔츠를 <laughs> 편집 못하게, 빼도 박도 못하게 여기, 여기, 여기. 그것도 원피스로, 원피스로.
네, 그리고 막 멘트를 할 때도 계속 마가 뜨는 부분이다 그러면 스타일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